네, 반갑습니다. 오늘 알아볼 코인은 크레딧 코인이고요. 영상 시작 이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 크레딧 코인 말씀드리기 전에 현재 시장에서 졸업이 가능한, 지금부터도 최소 십 배 이상 상승할 수 있는 이 히든 종목도 제가 영상 마지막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한국인 특성상 일 분 이상 시청하시기 지루하시겠지만 그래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크레딧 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미 홀더분들 거의 반쯤 포기하신 상태인 걸로 저도 많이들 듣고 있습니다. 자, 왜냐하면은 이전에 트럼프 대선의 고점에 대비해서 계단식으로 하락하는 모양도 아니라 거의 꼬리 물고 개박살이 나면서 현재까지 저점에서 횡보만 하고 있기 때문이죠. 구독자분들 대부분 생각하셨던 게 존버에서 승리하면 되겠지, 아니면은 불장이 왔을 때 어차피 이 코인 저 코인 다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올라가니까 이때 팔자라는 생각들 굉장히 많이 하셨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지금 불장 왔습니다. 근데도 크레딧 코인의 상승률 굉장히 낮고 지금까지도 저점에서 횡보만 하고 있는 모양입니다. 자, 이유가 무엇일까요? 지금의 불장의 생태계는 이전의 십구 년도 이십일 년도와 굉장히 다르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장이 좋던 아니면 이 코인의 전망이 좋던 이 세력이 붙어주지 않으면은 코인 독단적으로 시세를 분출할 수 없는 단계까지 왔기 때문입니다. 제가 이 말씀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최근에 이 크레딧 코인의 세력의 매집 신호가 곳곳에서 포착이 되고 있고요. 세력의 매집 신호는 무엇을 의미한다? 반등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아무 근거 없이 이런 말씀 드리는 게 아니라 최근에 어렵게 입수한 이 세력의 자료에 의하면 지금 이 크레딧 코인 지금 자리에서도 최소 두 배 이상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을 남겨놓고 있고요. 그리고 이 세력의 자료를 분석하면 이 세력들이 어디서 사서 어디서 나올지까지 전부 분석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 코인이 두 배가 가던 세 배가 가던 어디서 사서 어디서 살지 모르면은 아무 의미 없다는 거 이제, 이제 다들 잘 아실 겁니다. 제가 이 분석한 자리까지 모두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이상 이렇게 세력들에게 빨래질 그만 당하셨으면 하는 마음에 이렇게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이제는 먹이사슬의 밑바닥이 아니라 이제는 포식자의 위치에서 같이 수익 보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무료로 공유해드리게 되었습니다. 자, 저는 십 원 한 푼 받지 않고 멤버십 강요도 안 하고 있으니까 저 한번 믿고 우측에 나와 있는 번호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회라는 건 누구나 올 수 있지만 결국 그 기회를 잡는 건 구독자님 본인입니다. 속는 셈 치고 연락 주셔도 좋고요. 하지만 그 문자 보내시는 시간 그 오 초에서 십 초 정도가 향후 오 개월에서 십 개월은 바뀌실 거라고 제가 약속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보고 있는 히든 종목 코인은 바로 이 해당 코인인데 차트만 보시면은 굉장히 평범할 수가 있는 라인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제가 주목하는 이유는 세력의 매집이 강력하게 시작이 되었다는 겁니다. 제가 지금까지 투자해온 경험 칠, 팔 년을 종합해봤을 때 이런 코인들의 상승률은 항상 십 배, 스무 배 그냥 올라갔다라는 걸 저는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괜한 말씀드리는 거 아닌 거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이전에도 제가 이렇게 히든 종목 공유해드렸을 때 받아가셨던 구독자분들은 보시는 것처럼 삼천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다 가져가셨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수익의 주인공이 되실 수 있다라고 제가 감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해당 정보도 제가 당연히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자, 이 해당 정보 무료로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오공구오 삼삼팔삼 번으로 히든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은 최소 열 배 이상 상승할 수 있는 히든 종목 목표가 제가 무료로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엄청난 수익까지는 아니더라도 지금 저희 소통방에서 참여 중이신 분들 대부분은 한 달 정도 됐을 때 두 배라는 수익을 지금 다 가져가고 계십니다. 자, 이 소통방 참여 또한 제가 무료로 운영하고 있고 십 원 한 푼 안 받고 있으니까 다들 이렇게 들어오셔서 이렇게 수익 파티 같이 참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보고 계시는 구독자님들처럼 한 달 만에 두 배는 아니더라도 두 달, 세 달 이 정도 기간 안에 두 배 만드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고 제가 약속드리겠습니다. 그 와중에 지금처럼 이렇게 히든 종목 이렇게 나왔을 때 시드 금액이 열 배 이상 만들 수 있는 그 종목 제가 꾸준하게 드리고 있고요. 물론 어느 정도 리스크가 있다 보니까 비중을 백 퍼센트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지금 같은 시장에서 열 배 이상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아이템이 있다면 제가 꾸준하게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제는 이렇게 평범하게 투자하시면은 절대 수익을 보실 수 없다는 거 이제 아실 거예요. 트렌드가 십구 년도, 이십일 년도와 굉장히 다릅니다. 이제는 이렇게 락업 해제라든지 세력이 붙어져 있는 코인이라든지 이런 거를 쫓아다니셔서 수익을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모든 정보 제가 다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저 한번 믿고 아까 말씀드렸던 공일공 오공구오 삼삼팔삼 번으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제가 모든 정보 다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